오래된 프린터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잉크값 폭탄 맞을까 두려워 망설이셨나요? 캐논 G3910 무한 잉크젯 복합기가 해결책입니다. 특히 아이 있는 집에선 정말 필요한데요. 무한잉크 시스템으로 유지비 걱정 없습니다. 마음껏 인쇄해도 잉크가 줄지 않는 기분이죠. 선명한 색감과 안정적인 출력 품질은 기본이고요. 사진이나 학습 자료도 깔끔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처음 무선 연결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스마트폰 앱으로 먼저 연결해보세요. 이 팁이 중요합니다. PC 연결이 안 될 때 시도하면 쉽게 성공할 수 있죠. 놀랍게도 폰으로 뽑은 사진이 더 선명할 때도 있어요. 복사와 스캔까지 한 번에 가능한 복합기 기능도 칭찬이 자자해요. 지저분하던 외부 잉크통 대신 내부 탱크가 있어 깔끔합니다. 잉크 충전도 손에 묻지 않게 아주 간단합니다. 간혹 204 오류가 난다면 카트리지를 꾹 눌러보세요. 이 프린터로 아이 공부 환경이 정말 좋아졌답니다. 가정용부터 재택근무까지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죠. 이제 잉크값 부담 없이 편리하게 출력하세요. 쇼핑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도록 고객 만족도 높은 인기 상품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